이번 영상은 구매요청관리에서 자동발주를 누르고 저장할 때 헤더정보의 구매그룹, 작성자, 거래처, 발주형태, 환종 정보는 필수값입니다 라는 메시지가 뜨는 경우에 대한 안내 영상입니다. 자동발주를 사용하려면 발주 데이터의 필수 정보인 구매그룹, 거래처, 발주형태가 입력되어 있어야 합니다. 구매요청등록에서 구매그룹과 거래처, 발주 형태를 입력하고 저장하신 뒤 구매요청관리에서 다시 자동 발주를 하면 정상적으로 발주가 등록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이 영상을 통해서 ERPiU를 좀 더 쉽고 편하게 사용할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감사합니다.